안녕하세요, 뚱미닝입니다. 이번 주 월요일 식단은 아침은 아메리카노, 요거트, 팀볼스 요렇게 먹고 점심은 오늘 점심은 초밥 열두 피스에 컵누들, 사이다 이렇게 먹습니다. 오후에 라떼 하나 먹고 저녁은 단백질 쉐이크. 아까 다섯 시 반에 그 쉐이크 한 잔 먹고 집에 와서 빨래, 청소, 설거지 이렇게 했더니 벌써 여덟 시가 다 돼가네요. 근데 쉐이크 한 잔 먹은 거로는 진짜 배가 하나도 안 불러서 배가 너무 고픈데 이제 운동을 해야 합니다. 지금 스테퍼를 삼십 분째 타고 있는데 요거 아령 들고 타고 있거든요. 너무 배가 고파서 멈추고 싶은데 하기로 했으니까 요거 오십 분까지 채우겠습니다. 어휴, 드디어 오십 분 끝. 이백육 칼로리 <clears throat> 태웠습니다. 힘 쭉 빼고 오랜만에 눈바디를 남겨놓습니다. 어, 진짜 이거 어떡하냐. 와우. 서양배 비만. 어머, 등짝에도 셀룰라이트. 과연. 그렇게 월요일 운동과 눈바디 체크를 끝내고 하루 끝.
화요일 아침이랑 점심은 직접 도시락을 챙겨와가지고 식사를 했는데요. 오늘의 아침, 점심 도시락은 소불고기 곤약 볶음밥 이거 한 봉지에 사백 칼로리인데 반반으로 나눠가지고 챙겨갑니다. 치즈도 반장씩 올리고. 오전에 간식으로는 아메리카노, 팀볼스, 요거트 요렇게 먹었습니다. 백이십 칼로리니까 이 정도면 간식이라고 해도 괜찮겠죠? 아, 어제 저녁에 쉐이크 한 개만 먹고 버티기에 너무 배가 고팠어서 오늘은 다섯 시 반이 아니라 일곱 시에 이걸 저녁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얘는 간식. 그렇게 저녁 챙겨 먹고 운동은 하지 않고 화요일 끝. 수요일 아침은 김치찌개를 끓여서 잡곡밥 반 그릇에 후라이 두 개랑 먹었습니다. 점심은 컵누들에 어제랑 똑같이 그 볶음밥 한 봉지 먹고 간식은 아메리카노 팀볼스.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운동을 집에서 했습니다.
다시 호흡 쭉 들이마시고 후. 다시 스쿼트 준비. 시작.
수요일 운동하고 눈바디 체크하고 하루 끝. 다음날 아침은 목요일 아침 팽이버섯이랑 달걀을 넣은 볶음밥에 돼지고기 김치찌개 남은 거 요렇게 먹습니다. 점심은 저녁은 미숫가루 단백질 쉐이크에 새싹보리 분말 추가, 운동은 안 하고 하루 끝! 드디어 마지막 날 아침은 오늘의 첫 끼는 아메리카노에 이거 닭가슴 스테이크 핫도그 하나 요렇게 먹습니다. 여러분, 저 그리고 엑스에스를 이 년 넘게 핸드폰 쓰고 있었는데 드디어 아이폰 십이 쌈무로 핸드폰을 바꿉니다. 조금 더 영상 퀄리티가 좋아지겠네요. 흐흐흐. 금요일 점심 메뉴는 밥은 한 반 공기 정도? 참치 김치찌개랑 잡곡밥에 후라이. 음. 음. 그렇게 점심 먹고 좀 쉬다가 저녁에는 운동을 나갔습니다. 달리기 끝나고 집에 와서 요거 단백질 쉐이크 하나 먹습니다. 내일 아침 몸무게는 과연... 다음날 아침 공복 상태로 잽니다. 오 일 동안 단백질 쉐이크를 저녁으로 먹으면서 느낀 점은 첫 번째, 저녁을 적게 먹는다는 생각 때문에 아침이나 점심을 든든히 먹게 되는 보상 심리가 발동했었다는 거. 두 번째는 아침 점심을 든든히 먹은 것 치고는 감량 효과가 있긴 있었다. <laughs> 세 번째, 중간중간 운동을 해줘야지 배고픔을 잊을 수 있었다. 그래서 월수금 오 일 중에 삼 일은 운동을 했는데요. 음, 영 점 오 kg긴 하지만 그래도 눈바디상 어, 배가 좀 많이 들어갔다는 거, 팔다리나 뭐 얼굴도 붓기가 많이 빠졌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 주는 아침이나 저녁 중에 한 끼를 케일, 사과, 바나나, 해독 주스로 대체할 계획입니다. 조금 더 식단을 타이트하게 해야 감량에 효과가 있을 것 같아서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